네, 반갑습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의 김선택 회장입니다. <clears throat> 토요일 날 귀한 시간에 이렇게 연말정산 공부하러 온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저도 집에서 지금 조금 전에 너무 급하게 출발해 가지고 <clears throat> 여기 아침까지 최종적으로 강의 준비하고 여러분들 유인물하고 조금 추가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원래 사실 이 강의를 들을 때 무엇을 배울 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공부를 할 때, 내가 뭘 배워야 되지? 그리고 어떤 일의 목적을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마 대부분이 여러분들이 여기 오늘 오신 거는 정말 <clears throat> 올해 연말정산 좀 잘 준비해서 환급 좀 많이 받고 <clears throat> 자, 그런 <clears throat> 거 <clears throat> 그리고 뭐 덤으로 <clears throat> 오늘 3시간 강의를 들으면서 내가 소득공제를 받아야 되는데 이때까지 못 받은 게 있다. 그러면 그거는 5년 소급해서 환급을 받을 수 있죠. 예. <clears throat> 근데 두 번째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여기 나왔지 하던 50세 부모님이 사실 난치성 질환에 걸려서 치료비가 많이 들고 있는데 이 난치성 질환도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되면 나이에 관계없이 기본공제가 되죠. 예, 장애인 공제도 되고요. 이 정도까지는 당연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공부하면 알 수 있는데, 이 정보의 가치를 현재 가치로 계산해서 얼마나 될까? 이거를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줄 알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험 모집원이다, 어떤 다른 업무, 재테크 관련되는 업무를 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납세연맹의 초기에 어떤 큰 보험회사의 보험왕을 2년 연속으로 하신 분이 있는데, 따로 사는 부모님도 소득공제 된다. 납세연맹이 2001년도 창립해서 처음으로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부분이 국민들이 몰랐죠. 따로 사는 부모님을 출가한 딸이나 차남이나 사위나 며느리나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 지금은 국세청에도 안내를 해줘도 <laughs> 많이 알려져서.
근데 그 부분이 그 어떤 정보를 납세연맹이 배워서 보험 영업하는 데 이용하셨어요. 의사분을 주로 그분이 영업을 하셨는데 진짜 그 정보 하나가 어떤 한 의사분한테 1,000만 원, 2천만 원을 바로 주는 겁니다. <laughs> 1,000만 원, 2천만 원을 주고 보험 가입하세요 하면 안 하겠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거를 계산을 했을 때 이 어떤 연말정산의 정보가 단순한 지식 이상의 어떤 엄청난 가치를 여러분들이 지니게 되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이 뭐, 저도 근로자 생활을 진짜 계속 하고 있지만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사원에서 대리로 진급하고 과장으로 진급하고 <clears throat> 하면은 봉급이 많이 뛰죠. 실제로 봉급이 뛰고 지출도 늘리고 하다 보면은 실제 생활이 계속 빠듯해요. 직장생활 근로소득자들이 연봉 1억 받아도 계속 빠듯한 생활이 빠듯한 이유가 사실 소득세의 어떤 제도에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coughs> 그래서 이번에 강의를 들으시면은 이 봉급이 오르는데 이게 내 호주머니에 다 들어오는 게 아니고 <laughs> 국가에서 엄청나게 가져가는구나 해서 합리적인 소비 지출 계획을 세우는 현명한 납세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 세금이라는 것 자체는 특히 소득세는 현대 민주주의 국가, 조세국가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세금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1년에 내가 근로소득세를 작년에 얼마 냈지 알고 계신 분도 없을 거예요. 내 연봉 대비해서 얼마를 내가 냈지? 여러분들 대부분 모르죠. <clears throat> 뭐만 기억하죠? 아, 작년에 환급 받았나? 토해 냈나? 거기만 민감하게 이제 반영을 할 수밖에 없죠. 연말정산 제도하에서. 그러면은 여러분들 권리의식이 생길 수가 없죠. 내가 작년에 예를 들면 1,000만 원을 냈는데 여러분들이 그 1,000만 원 낸 거를 기억을 못하면은 세금을 갖다가 영수증 없이 특수활동비를 쓰든 낭비를 하든 그게 무슨 권리의식이 생기겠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 교육을 통해서 그런 선진 납세자 권리의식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 소득세 비중이 높은 나라, 소득세를 많이 내는 나라가 선진국입니다. 통계적으로. 예. 국민 행복도가 굉장히 높죠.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금을 적게 낸다는 거에 만족하지 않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좋은 국가, 신뢰 높은 정부를 만들어서 소득세를 스웨덴처럼 많이 내는 나라가 훨씬 더 국민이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행복합니다. 예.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오늘 시간 관계상 제가 강의를 못하고 다음 기회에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